큐티를 합시다. 구월 십칠일 목요일, 어제에 이어 오늘도 큐티 메시지를 맡은 김길영 간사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다윗의 갈고 닦아온 선한 양심에 따른 행동으로 사울은 목숨을 건졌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베어낸 옷자락을 증거 삼아 자신의 결백과 여호와께서 판단하실 것을 사울에게 이야기했는데요. 오늘 말씀은 그에 대한 사울의 답변, 곧 처음부터 끝까지 사울의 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 아침에 읽고 오셔서 아시겠지만 사울의 말은 온통 용서입니다. 내 아버지여 라고 호소했던 다윗에게 내 아들 다윗아 라고 말하며 소리 높여 울고 있습니다. 화해의 감동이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가 먼저 용서한 것일까? 오늘 사울이 보여준 모습은 틀림없는 용서의 모습이고 날마다 위태위태했던 다윗의 상황 중에 모처럼 만에 찾아온 따뜻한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사울이 썩 좋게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감정에 북받친 진심 어리고 거짓 없는 사울의 용서의 모습이지만 그 용서는 먼저 받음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잘못한 것 하나 없는데 질투심 하나 때문에 자신을 죽이려 밤낮으로 찾고 수소문하여 쫓아다닌 사울을 다윗이 먼저 용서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은 용서의 능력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말씀 옆에 주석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이것은 사울의 용서가 아닌 다윗의 용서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가득히 사울의 용서의 말들이 적혀 있지만 그 말들은 모두 사울의 용서가 아닌 다윗의 용서의 결과라고 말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애초에 용서란 무엇입니까? 국어사전에 써있기를 지은 죄나 잘못한 일에 대하여 꾸짖거나 벌하지 아니하고 덮어줌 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지은 죄, 잘못한 일은 무엇입니까? 그런 것은 없습니다. 훗날 다윗도 죄를 짓게 되지만 그것이 지금 사울에게 잘못한 일은 아닙니다. 그러니 애초에 다윗은 사울 앞에 죄가 없으니 용서받을 일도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본문에서도 사울이 다윗을 용서했다는 표현, 용서라는 단어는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긴 말로 장황하게 써있는 오늘 본문의 사울의 말은 용서보다는 축복의 말, 다윗의 사과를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이는 말들입니다. 그러나 정말 사울이 했어야 하는 말은 사과의 말, 사과의 눈물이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사울이 썩 좋게만 보이지는 않았던 이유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 중에서도 가장 결정적인 것은 사울에게서 저의 모습, 곧 죄된 인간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먼저 용서하는 사람인가요? 용서받는 사람인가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에서 있었던 수많은 문제들은 누가 먼저 용서했었나요? 또 용서를 받고 나서는 어떻게 행동했나요? 깊이, 아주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다윗은 죄가 없고 오히려 죽임당할 위기를 여러 번 넘겼지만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을 용서했습니다. 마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은 죄를 사하기 위해, 곧 용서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죄가 없으시며 인간은 그분을 죽이려 했고 결국 죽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죽음까지도 우리를 용서하기 위한 계획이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날마다 우리를 용서해주고 계십니다. 이런 예수님께로부터 먼저 용서받지 못한 사람이 있을까요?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용서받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다윗의 용서를 묵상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용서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사울과 같은 반응. 상대방을 향한 축복도 좋지만 먼저 사죄하시길 바랍니다. 용서를 베풀어준 자에게는 사죄와 사과, 죄를 고백하는 회개로 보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받은 용서는 또 다른 이에게 베풀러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회개하고 먼저 용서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